왔어! 우와! 그치! 와! 입질! 왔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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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는 것 같은데. 왔어요! 왔어! 아, 왔습니다. 이야. 우와, 걸었어. 우와. 우와. 우와, 걸었어. 우와. 왔어! 왔어! 왔어요. 우와. 우와. 우와, 힘쓴다. 와, 잡았어. 좀 사이즈가 되는 것 같은데요? 우와, 안 나와. 우와. 우와. 우와, 한 손으로 잡기 힘들다. 잠깐만요. 와, 대박입니다. 맞추고. 야, 사십 중반 될 줄 알았는데 빵이 너무 좋아가지고 정확히 사십 점 오입니다. 사십 점 오.
설치해볼까요, 저요?
왔어요. 우와! 왔어, 왔어, 왔어. 우와, 왔어요. 우와.
깨작깨작한 거 뭐야? 와, 와, 엄청 크다. 와, 잡았어요. 왔어, 왔어, 왔어. 붕어입니다. <laughs> 우와, 우와. 빼줘봐. 정확히 예, 사십이 점 오입니다. 사십이 점 오. 대박입니다. 와, 대박을 쳐버렸습니다. 월남붕어가. 와, 저거 봐 진짜. 잠기죠? 왔어! 왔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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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크다. 우와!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laughs> 미쳤습니다. 와, 이거 또 사자 같은데? 와. 와, 빵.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사이즈 한번 교체 한번 해볼게요. 와, 손으로 잡히지도 않아. 너무 커가지고. 갑니다. 왔어! 왔어! 걸었어! 와! 왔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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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우와! 입질입니다. 왔어! 우와! 뜰채, 뜰채! 우와!
우와, 우와, 뭐야? 우야, 보이십니까? <laughs> 어, 깜짝 놀랐어.
그랬어! 우와! 우와! 와. 오.
걸었어! 우와! 와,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우와, 하나 잡았어.
삼 번 입질입니다.
우와, 크다. 왔어!
팔
왔어! 우와! 우와! 우와!
입질입니다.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 왔어. 입질입니다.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 왔어. 오, <laughs> 대박입니다. 바로 나옵니다. 바로 나오십니다. <laughs> 대박입니다. 보이십니까? 야, 월척 바로 나오십니다. 사이즈 나옵니다 벌써. 몇입니까 이거? 삼십삼입니다. 정확히 삼십삼. 월척 삼십삼. 오자마자 야, 시작한 지 한 오 분 십 분도 안 된 것 같아요. 왔습니다.
왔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왔어, 왔어, 왔어. 우와. 왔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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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대박. <laughs> 대박입니다, 대박. 와. 지금 수초에 딱 붙여놓은 그 삼 번, 삼 번 낚싯대에서 입질 왔어요. 삼십구가 좀 안돼, 삼십팔 점 팔 정도. 후, 손맛 진하게 봤습니다. 짧은 대로. 기가 막혔어요. 왔어! 오, 입질이다! 왔어! 우와! 우와! 걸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오층이다, 오층. 사자다, 사자. 사자.
우와, 왔어, 왔어, 왔어!
사자야, 사자. 야, 사자.
오!
사자, 사자.
야, 왔어, 왔어! 아, 사십삼.
정확하게. 와, 사십삼.
아.
와.
자, 감사합니다.
와.
아. 우와. 고맙다. 잘 가라. 이야. 잘 가네.